이천이십이 년 저희 헬로티비 뉴스의 보도 내용을 되짚어보는 두 번째 시간, 오늘은 저희 뉴스가 지자체의 감시 역할을 어떻게 했는지 돌아보는 시간 준비했습니다.
지방행정이 제 역할을 하고 있는지, 예산 낭비는 없는지 등 헬로티비 뉴스의 보도를 통해 행정이 대책을 내놓고 문제가 개선된 사례도 있었습니다.
네, 뉴스가 바꾼 우리 동네 첫 번째 이야기, 예산 낭비 논란을 부른 부천시 공공 와이파이 사업입니다. 어떤 문제가 있었는지 영상으로 먼저 준비했습니다.
알고 있죠. 알고 있는데 일부러 안 쓰는 거예요. 속도가 너무 늦어서.
잘 안 돼서 그냥 버스 와이파이로만 쓰고 있어요.
써봤는데 조금 잘 안 되시는 거예요?
근데 제가 잘못한 건지 모르겠는데 연결이 잘 안 되더라고요.
네, 부천 스마트 시티의 주요 사업인 공공 와이파이가 시행 일 년을 맞았습니다. 앞서 보신 것처럼 지난 시월 헬로티비 뉴스는 이 취지가 무색할 정도로 시민들의 공감을 얻지 못한 채 외면받고 있는 공공 와이파이의 허점을 보도했습니다.
네, 내용을 들여다보니 느린 속도부터 또 애매한 연결 장소, 불완전한 시스템 오류, 취약한 개인정보 보호까지 곳곳에서 공공 와이파이의 문제점들이 발견됐습니다.
많은 시민들이 알고는 있지만 굳이 사용하고 싶지는 않다는 이 공공 와이파이 사업이 일몰을 앞둔 가운데 대표적인 예산 낭비의 사례로 남지 않을까 걱정입니다. 보도 이후에도 계속해서 문제 제기가 있었던 만큼 부천시에서도 실태 파악에 나설 예정인데요. 이정아 기자가 보도합니다.
공공 와이파이의 실효성 문제가 헬로티비 뉴스 보도에 이어 또다시 도마에 올랐습니다.
현당 지금 일 점 사 명이 이용하는 공공 와이파이를 지금 계속 확사, 확장을 해야 되는지 이 부분은 좀 다시 한번 짚어봐야 되고요.
공공 와이파이 같은 부분은 어, 생각보다 이제 저도 그 시민 체감도를 조사를 해보니 좀 사각지대가 많이 있고 과연 이런 예산을 투입하는 거에 과연 어떤 그걸 상쇄할 만큼 실효성이 있냐라는 부분에 대한 좀 의심이 들거든요.
공공 와이파이 사용자가 오는 이천이십칠 년 지금의 열 배까지 늘어난다고 가정했던 부천시는 결국 경제성 재검토 필요성을 인정했습니다. 사업의 경제성을 판단하는 비용 대비 편익 비율, 이른바 비씨가 이 점 오를 넘을 것이라던 과거 예측과는 확연히 달라진 입장입니다.
하루에 일 점 구, 뭐, 아니, 이만 명이 좀 채 안 되는데요. 사실은 불특정 다수가 서비스를 실제로 또 받지, 받아야 되는, 어, 환경에서 받지 못하는 수요 지점들도 있기 때문에 경제성에 대한 부분은 따져볼 만한 이유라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또 잇따라 실효성 문제가 불거진 만큼 연계된 부서들과 앞으로 부천 스마트시티의 사업 전반을 재정립하기 위한 논의에 돌입했다고 밝혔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이정하입니다.